하늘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주목하소서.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저녁입니다. 아, 수요일 저녁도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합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찬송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오늘 본문은 잠언 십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평온한 마음입니다. 겉모습과 내면이 다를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런 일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마음 속에는 풍랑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겉모습보다는 마음의 모습이 더 중요합니다. 삼십 절 말씀을 보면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육신의 생명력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평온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 사람의 모습에서도 생명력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평온한이라는 것은 건전한이라는 뜻입니다. 마음이 건전하고 건강한 사람을 말합니다.
균형 잡힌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사람의 인격은 지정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균형을 가져야 합니다. 세 가지 중에서 하나가 앞서면서 균형이 깨어지기 시작합니다. 지성을 따라가면 머릿속에서만 생각이 맴돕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의심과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어떤 일도 진행시키지 못하고 생각하다가 끝이 납니다. 시기하는 마음은 감정이 마음을 주장하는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하고 감정을 따라가면서 균형을 잃고 문제를 일으킵니다. 마음에서는 시기와 미움이 끓어오릅니다. 시기는 마음의 균형을 잃게 합니다. 이성적인 사고와 객관적인 판단이 정지되어지고 자신이 느낀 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서 상대에게 아픔을 줄 뿐 아니라 자신도 마음이 상하면서 뼈가 썩게 된다고 합니다. 삼십삼 절을 보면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이 불편해도 균형을 잃지 않고 그것을 잘 감당해 나갑니다. 불편함을 표출하지 않고 평안함을 유지합니다. 미련한 자는 마음이 불편하면 그것을 다 드러내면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균형을 잃고 감정을 표출하기에 수치스러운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됩니다. 이 사람의 마음에는 온갖 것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것이 드러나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그것들을 내 속에서 풀어내고 내 속에서 정리를 해야 합니다. 그것을 감당하는 것이 지혜이고 내면의 능력입니다. 평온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건전한 마음으로 균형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어떤 문제라도 평온한 마음으로 감당해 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건강하고 넉넉한 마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이 평온한 가운데 하루를 보내는 그러한 축복을 누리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적용입니다. 마음을 다스릴 수 있다면 많은 것을 이룬 것입니다. 마음은 그냥 다스려지지 않습니다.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문제보다는 내면의 힘을 크게 만드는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 수요일 기도 제목입니다. 수요일은 의료기관에서 수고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의 가족들, 자녀들 가운데 의료기관에서 수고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고 교육관 건축을 위해서도 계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읽기 있는 것 기억해 주십시오.